안녕하세요. 은퇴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2018년 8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상쾌하게 한 주 시작하시고 오늘은 그 세뇌술 8장 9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장 신비감을 위한 거리두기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신비한 것을 숭배하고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비감은 전부 다 드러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은 비밀은 남을 원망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비밀을 지켜라 라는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는 10%를 절대 넘기지 마라. 10%가 마지노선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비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밀을 지켜라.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말에 10%만 하라. 그리고 너무 가까이 해서는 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 비밀은 꼭꼭 감춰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9장 이익으로 유혹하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친절한 사람, 고마운 사람, 착한 사람, 이쁜 사람 이 말에 이끌리는 것보다 이익에 의해서 이끌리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행동은 이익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는 부분 얘기를 하고 있고, 인간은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보다 손해를 피하려는 마음이 더 많다 라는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해를 피하는 것, 위험을 피하는 것도 이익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 그 이익이란 부분에서 이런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욕망이든 정도를 지나치면 안 된다. 적당한 선에서 멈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득이다, 이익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상과 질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징계. 보상은 한꺼번에 지급하지 마라. 보상은 조금 조금씩 나누어서 지급을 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질책은 딱 한 번만 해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질책을 지속적으로 계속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 그 면역력이 생겨 무덤덤하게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보상이란 부분도 자주 하다 보면은 그 보상이 당연시되는 일이 일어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상과 질책은 정도껏 적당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난 선행은 존경과 사랑으로 되돌아오는 법이다.
9장, 8장과 9장에서 얘기하다시피 여러분들 모든 인간들은 자신이 두려워하는 존재, 존경하는 존재를 항상 신비로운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신비스럽더라도 옆에서 많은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신비감이 사라집니다. 내가 지금 현재 가장 소중한 것들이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내 생활이고 내 가족인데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중함을 못 느끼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진정으로 가장 소중한 것은 내 옆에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그리고 항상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도 밝고 맑고 그리고 힘들지만 힘든 것을 행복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멋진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